마이다스 아이티를 설립을 하게 되었고, 해외 시장에서 열심히 하다 보니까 뭐 거기서도 일 등 하게 되었고, 어, 그 일 등들이 모여서 이제 세계 일 등이 되게 된 것 같아요. 조직에서 효용을 생산하는 주체도 사람이고, 시장에서 그 효용을 평가하고 구매하는 주체도 사람이니 결국 경영은 사람에 초점을 맞출 수밖에 없지 않는가. 학교 수준과 성적 수준과 면접 점수가 실제로 이 사람이 그 조직에 들어왔을 때 어떤 성과를 내는가의 상관성을 비교를 하는 연구를 수년간 해왔어요. 결과는 상당히 충격적이었는데, 지금 모든 교육은 특히 대한민국은 입시 중심으로 서열을 세우고 그걸 잘라서 뭐 이 사람들은 뭐 좋은 데 취직, 이 사람들은 뭐 대충 취직 뭐 이런 쪽으로 가는 거잖아요. 그걸 깨야 되겠다. 자본주의 세상에 돈을 추구하는 그런 가치관과 사람 중심, 사람 행복의 어떤 지향, 뭐 이런 경영 철학을 공존시킨다는 게 상당히 어려운 작업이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결국 경영의 모든 것의 핵심은 사람일 텐데, 그러면 사람이 무엇인가 이해하고 어, 그 사람이 또 행복하게 사는 게 목적일 텐데, 그러면 그 행복을 어떻게 도울 건가 하는 게 이 기업의 존재 이유이고 목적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 관점에서 돈을 버는 일하고 사람을 키우는 일을 별도로 생각을 한다는 것 자체가 좀 이게 그 순리에 맞지 않다라고 저는 오히려 생각을 하고, 지난 시간 이렇게 그냥 들여다보면 어, 저는 제가 세상을 살아왔다기보다는 세상이 저를 살아줬다라고 보는 게 맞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유는 대학을 졸업을 하고 취직을 했고 취업을 했는데 구조 설계를 하는 일을 맡았고, 누구나 또 무슨 일을 맡으면 잘하고 싶어 하잖아요. 어, 잘하려고 하다 보니까 어, 프로그램을 만들게 되었고 소프트웨어를 만들게 되었고, 만들다 보니 또 주위에서 좀 쓰자고 그래서 나눠졌고, 그냥 무상으로 쓰기가 좀 미안하니 이 사업화해서 팔아라라는 조언들이 많았고, 어, 그것도 괜찮겠다 싶어서 그냥 마이다스 아이티를 설립을 하게 되었고, 근데 만들어 놓고 보니까 시장은 너무나 좋고 대한민국에서 더 이상 존속하기가 쉽지 않겠다 해서 해외 시장으로 들어가게 되었던 것이고, 어, 그리고 또 해외 시장에서 열심히 하다 보니까 뭐 거기서도 일 등 하게 되었고, 어, 그 일 등들이 모여서 이제 세계 일 등이 되게 된 것 같아요. 매일매일 뭐 남들과 다르게 좀 했다고 하면 좀 더 최선을 다했다라는 생각은 드는 것 같고, 단 판단과 결정을 할 때 예, 이게 돈을 위한 것인가, 이게 사람을 위한 것인가, 사회를 위한 것인가 하는 고민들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런 말 있잖아요. 충룩자 불견산, 화금자 불견인. 사슴을 쫓는 자 산을 보지 못하고 돈을 쫓는 자 사람을 보지 못한다. 결국 모든 경영의 핵심은 사람인데, 조직에서 효용을 생산하는 주체도 사람이고 시장에서 그 효용을 평가하고 구매하는 주체도 사람이니 결국 경영은 사람에 초점을 맞출 수밖에 없지 않는가. 어떠한 훌륭한 기업가도 자기가 번 돈을 사후세계로 가져갔다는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없거든요. 그렇다면 돈을 쫓는 경영과 사람을 키우는 경영이 분리될 수 있는 것인가? 그러면 경영의 목적이 남은 사람들이 잘 되는 세상, 좀 더 따뜻한 세상, 좀 더 밝은 세상, 좀 더 맑은 세상, 그걸 지향을 하는 수밖에 없지 않는가, 그런 생각이 드네요.
경영이라는 것은 결국 바람직한 결과를 만들어내는 행위잖아요. 바람직한 결과를 만들어내려고 하면 그 바람직한 결과에 필요한 원인을 제공을 해야 되겠죠. 경영의 본질이 사람이므로 모든 게 사람으로부터 만들어지고 사람으로부터 평가를 받는 것이니까. 그렇다면 어, 사람에 대한 이해가 경영의 성패를 좌우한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이죠. 그래서 사람에 대한 연구를 하게 되었던 것인데, 경영이 초점을 둬야 될 것은 그 본질, 그 씨앗에 대한 이해가 중요하지 않는가. 사람을 현상적으로 들여다보기보다는 어, 사람의 본질이 무엇인가를 계속 들여다보려고 하게 되었던 것 같고, 인간 현상을 이해하기 위해서 인간 심리, 심리학. 인간 심리는 신경, 뇌에서 나오므로 뇌신경과학. 그렇다면 결국 무엇을 다룰 것인가 하는 게 이제 핵심적인 고민인데, 기존의 사회에서 정의하고 있는 역량, 예를 들어서 한국에서 생각하는 역량은 성적이죠. 그렇죠? 그러면 좋은 성적이 좋은 대학을 보장하고, 좋은 대학이 좋은 취직을 보장하고, 좋은 취직이 좋은 인생을 보장한다라고 하는 그 사회 통념적인 방정식을 갖고 있잖아요, 우리는. 근데 실제로 그리 작동을 하는가? 그러면 공부 잘한 사람이 행복한 인생을 살든가 하는 데 대해서 저의 경험으로는 등식이 존재하진 않는다. 아, 부등식에 가깝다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행복은 사람과 사람 사이에 있잖아요. 행복은 관계인데 공부를 잘하면 좋은 관계를 만들어낼 수 있느냐. 관계는 지식으로 배우는 게 아니라 상호작용에 좀 체험과 경험을 통해서 배우는 거잖아요. 그죠? 예, 거기에는 상당한 밀당도 들어가야 되는 거고. 그러면 세상의 중요한 역량을 지식이라고 생각을 하는 것 자체가 완전한 넌센스다. 그렇다면 애들을 학교에 가둬둘 게 아니라 세상에 나와서 사람들과 만나고 자연 속에 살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되는 게 아닌가, 그게 역량 아닐까라고 이제 생각을 하게 되었고요. 결국 인간은 사회적 동물로 진화를 했고, 사회적 관계 속에서 어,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고 또 스스로를 반추하고 어, 이런 어, 대인지능이나 또는 성과지능이나 또는 성찰지능, 이런 것들이 사실은 인간을 보다 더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게 아닌가. 요즘 뭐 세상에 참 중요하다라고 하는 역량이 창의력, 협동력 이런 거라고 한다면, 그럼 창의력과 협동력을 지식으로 공부한다고 해결되는 문제일까? 기존의 사회가 생각하는 역량 개념으로는 인간의 행복 역량을 강화시킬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고, 그럼 그게 뭘까? 결국 인간이 진화 과정에 어, 어떤 역량들을 갖추게 되었을까? 그게 뇌의 진화와 직결되어 있을 텐데, 왜냐하면 사람을 바람직하게 변화시키려고 하면 뇌를 변화시켜야 되는데, 그러면 뇌가 어떤 식으로 작동하는가를 이해를 해야 되잖아요. 그걸 이해하기 위해서 저희가 주로 썼던 방법은 이제 나와 있는 수많은 논문들을 메타 분석하는 방법들을 썼고, 그 메타 분석을 통해서 이제 얻게 된 결론, 이 특히 전전두 피질 중심으로 안와, 복뇌, 내측, 배외, 보괴, 전두극 일곱 개 영역에서 주로 어떤 역할들의 중요한 관여를 하던가를 파악을 하고, 거기서 이제 어떤 핵심 키워드로 긍정성, 적극성, 안정성, 대인지능, 전략지능, 자기제어지능, 성찰지능 해서 일곱 가지의 역량을 추출하게 된 거죠.
인생은 자신 곱하기 세상인 것 같아요. 자신 곱하기 세상이 얼마나 긍정적으로 어, 상호작용이 일어나느냐에 따라서 그 결과가 우리는 기억으로 쌓이게 되잖아요. 그러면 나의 인생이 좋다라는 것은 내 머릿속에 좋은 기억이 많아야 되잖아요. 그러면 그 곱하기가 긍정적으로 일어나는 게 가장 중요하잖아요. 말씀드린 것처럼 인간은 사회적 동물인데 행복은 어느 인간, 인간 속에 들어있는 게 아니라 인간과 인간 사이에 있는, 그래서 우리는 사람 인자, 사이간자를 쓰잖아요. 그러면 그 사이를 매개하는 게 뇌인데, 뇌의 가장 중요한 역량은 긍정적인 시너지를 만들어내는 긍정성, 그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인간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편향 요소를 좀 빼내고 그걸 방지하고 보다 더 합리적으로 판단할 수 있도록 이제 돕는 에이아이 기술을 쓰고 있기는 하지만 어, 본질은 어, 인간의 그 이 역량적 속성을 읽어내는 이제 거기에 더 집중이 돼 있고, 어, 그래서 에이아이라기보다는 어, 심리학적이고 신경과학적이고 생물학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것입니다. 뭐 역량 검사에서 이제 그 글자를 따서 역검이라고도 하지만 사실은 어, 역검에 저희가 생각하는 의미는 칼은 사람을 죽이는 거잖아요. 근데 이 칼은 사람을 살리는 칼이다 라고 저희들은 생각을 하고 역검이라고 이름을 지은 겁니다. 근본적으로 인간이 가장 좋은 삶을 살 수 있는 속성을 읽어내고 그걸 통해서 사람이 자신을 가장 잘 발현할 수 있도록 돕는 쪽으로 가기 위한 목적으로 기업이 이 좋은 인재를 많이 뽑아서 세상에 좋은 가치를 많이 생산하도록 돕는 게 저희들 목적이고요. 그 다음 또 하나의 축은 어, 결국 좋은 인생을 살도록 돕는 게 교육이라고 한다면 교육의 방향 자체가 그런 좋은 삶을 사는데 필요로 한 역량을 강화시키는 데 초점이 맞춰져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던 겁니다. 우리가 사람을 뽑을 때 그 주로 쓰는 방법이 뭐 서류를 본다든지 자기소개서를 본다든지 또는 인적성 검사를 한다든지 필기시험을 친다든지 뭐 프레젠테이션 면접을 본다든지 뭐 이런 어, 안 그러면 뭐 일반 면접을 본다든지 이런 방식으로 뽑잖아요. 예, 그런 그 기존의 방식으로 좋은 인재를 선발할 수 있느냐 하는 걸 들여다보면 어, 참 충격적이게도 전혀 그렇지 않다라는 결론이 나와요. 저희 회사가 어, 주요 열두 개 기업의 약 이천여 명의 구성원들의 을 대상으로 실제로 학교 수준과 성적 수준과 면접 점수가 실제로 이 사람이 그 조직에 들어왔을 때 어떤 성과를 내는가의 상관성을 비교를 하는 연구를 수년간 해왔어요. 결과는 상당히 충격적이었는데, 학벌, 좋은 대학 나오면 일을 잘하는가의 상관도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예, 사람은 열정으로 재미있어야지 뭐 성실해지지, 이 엉덩이 무게로 일한다고 성과가 잘 나오는 건 아니니까요. 그래서 아, 사람의 어떤 그 성과를 잘 내는 역량을 측정을 해야 되겠다라고 이제 연구를 하게 되었고, 그 결과로 역검이 그럼 얼마나 잘 맞는가 하면 부모의 키와 자식의 키 상당히 상관성이 있겠죠, 그죠? 그게 영 점 오 수준이고요. 화이자에서 나온, 나오는 비아그라와 성기능 개선의 상관도가 어, 영 점 삼팔 정도인데, 예, 역검의 상관도는 영 점 오일 정도 나와요. 무지하게 높은 상관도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이 그 좋은 대학 이퀄 좋은 성과, 그 다음에 좋은 학점, 좋은 성과, 이 상관도들은 전부 다 영 점 영일 미만이잖아요. 예, 그건 사실은 선풍기 돌려서 멀리 가는 이력서를 순서대로 사람을 뽑는 거나, 아, 그 서열로 사람을 뽑는 거나 똑같은 확률이죠. 예, 그래서 역검이 이 대단히 좋은, 음, 음, 결과를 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본질은 사회적 동물이다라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인간 개체는 약하지만 인간 집단은 무지하게 강하잖아요. 역량의 핵심은 그 집단 시너지를 얼마나 잘 만들어내느냐가 중요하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 예, 기업에서 주로 해야 될 어떤 그 교육도 그런 사회적 시너지를, 시너지를 촉진시켜 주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럼 그 사회적 시너지를 촉진시킨다는 게 핵심이 무엇일까 하면, 인간의 삶을 이래 들여다보면 한 네 가지가 본질적 그 핵심인 것 같아요. 나, 세상, 어, 일, 삶, 이 네 가지가 어, 우리의 삶의 가장 중요한 핵심 요소다. 결국 나와 다른 사람과의 관계, 나와 일과의 관계, 그리고 나와 나의 관계, 요 세 가지 기술이 가장 좋은 삶을 사는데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예, 그걸 이제 저희들은 씨에스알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C는 Communication Skill, S는 Strategic Skill, R은 Reflection Skill. 그런 걸 이제 커리큘럼을 개발을 해서 구성원들에게 교육을 하고 있고요. 핵심은 나, 세상, 삶, 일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관점을 가지도록 유도시키느냐, 유도하느냐가 중요한데, 저희들은 이 네 가지 관점에 대한 교육을 사관학교라고 하고 있어요. 네 가지 세상에 대한 관, 예, 그 관을 어, 만들어주고 열어주는 어, 일들을 이제 자체적으로 하고 있고, 구성원들이 보다 더 사회와 좋은 상호작용을 일으킬 수 있도록 유도를 하고 있는 어, 그런 에이치알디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기대하는 마이다스는 어, 세상에 참 큰 영향을, 좋은 영향력을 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는데요. 사실은 MIDAS 미래가 어떨까 하는 고민을 칠 년 전에 상당히 심각하게 에, 했죠. 왜냐하면 MIDAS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이런 건설 엔지니어링 구조 설계하는 분야에서 세계 일 위의 솔루션으로 보급을 하고는 있지만, 과연 이게 전부여야 할까 하는 이제 회의를 하게 되었고, 매출 한 천억 좀 넘는 회사, 그 당시에 그럼 천억이 넘는다. 물론 소프트웨어 회사의 천억은 일반 제품을 생산하는 유통기업들의 한 열 배 정도의 가치는 있어요. 그럼 그 일조 일천억이 한계인가? 아, 이걸로 끝나는가 하는 이제 고민들을 하게 되었고, 어, 어떻게 하면 보다 더 마이다스가 세상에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을까? 이제 그러면서 엔지니어링 솔루션에서 경영 솔루션으로 이제 틀게 된 것입니다. 그 이유는 세상의 이 사회의 현재와 미래를 좋게 만드는 것은 어, 두 가지 핵심적인 분야가 있다라고 보였어요. 하나는 어, 경제 분야, 하나는 교육 분야. 그러면 경제의 핵심은 가치, 사회적 가치잖아요. 사회적 가치를 생산하는 주체는 기업이잖아요. 그럼 기업이 어떻게 더 좋은 사회적 가치를 만들 수 있도록 도와줄까 하는 거와, 사람들을 어떻게 하면 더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도와줄까 하는 이제 이 두 가지 문제가 경영 문제와 교육 문제로 이제 집약이 딱 되었어요. 그럼 세상의 급소가 어디일까라는 이제 고민을 하게 되었고, 그게 거의 모든 사람들이 반드시 거치는 인생의 문이 하나가 딱 있는 것 같다. 그럼 그 문이 무엇일까? 결국 거의 모든 사람들은 학교를 졸업해서 사회로 나오잖아요. 그 사이에 반드시 취업의 문이라는 걸 통과를 하게 돼 있는 것 같아요. 채용 솔루션이 기업이 좋아지고 사회가 좋아지는데 어떤 역할을 할까? 깊이 들여다보면, 조금 더 들여다보면 좋은 사람을 뽑아서 기업에 주는 거잖아요. 그러면 기업은 사회의 부를 생산할, 많이 생산할 수밖에 없을 것이고, 사회의 부가 많아지면 이, 이, 이 경제적으로 풍요로운 세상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교육 문제는 어떻게 연결이 될까 하면, 지금 모든 교육은 특히 대한민국은 입시 중심으로 서열을 세우고 그걸 잘라서 좋은 데 취직, 이 사람들은 뭐 대충 취직 뭐 이런 쪽으로 가는 거잖아요. 그걸 깨야 되겠다. 아, 그러면 만약에 모든 기업들이 역량검사 하나만 딱 보고 사람을 채용을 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역량검사는 학력도 보지 않고 성별도 보지 않고 출신 뭐 하나도 보지 않는다. 어떤 스펙도 보지 않는다. 성적까지도 보지 않는다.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본질적 역량만 들여다보고 그 역량이 가장 잘 적합한 이 기업과 직무를 소개를 해주는 그런 거라고 하면, 굳이 좋은 대학 갈 필요 없겠네. 굳이 지식 공부 열심히 할 필요 없겠네 라고 하는 사회적 인식이 늘어날 수밖에 없겠죠. 음, 그러면 대학 교육이 바뀔 것이고, 그 다음에 중고 교육이 바뀔 것이고, 초등 영유아 교육이 바뀌어 갈 거다라는 거죠. 역검을 기반으로 어, 그 잡 매칭을 하는 이제 솔루션을 만들었고, 그게 잡다라고 하는 솔루션입니다. 뭐 이런 <laughs> 잡다도 되고, 잡을 잡다 이런 잡도 되고, 사회를 바로 잡다 하는 잡다의 의미도 중의적으로 갖고 있는 마이다스가 앞으로 어떻게 변할까? 지금보다는 훨씬 더 세상에 큰 인지도를 가지고 좋은 영향력을 미치는 기업이 되지 않을까? 그런 그냥 기대만 해봅니다.